나를 괴롭 아 죄송합니다. 나를 괴롭 아 죄송합니다. 나를 <laughs> 아이씨, 짜증나. 깨끗하게 인사드립니다. 좀 몸이 좀
일어서서 한번 해보실래요? 이 하체에 딱 힘주고 네, 네.
네. 딱 해. 자 스쿼트 하듯이 네.
최대한 지른다고 지르면 안 되긴 하는데 지른다고 생각해보고 해볼게요.
네. 아 근데 제가 질문이 있어요.
네네네.
소리라는 게 어떤 사람 이빨도 내고 어떤 사람 코로도 내고 눈으로도 내고 눈썹으로도 내고 뭐 미간으로 내고 척추로도 낸다고 하고 저는 사실 이빨이 여기가 앞에가 틀어졌어요.
맞아요. 네. 미간으로도 내고 네. 네.
덧니가 이렇게 있고 괜찮아요. 개인 소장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소리가 안 나와서 고민했어요. 그래서 교정해 볼까 했어요.
아니요, 아니요.
치열이 바르신 것 같은데.
교정했어요.
아 좋다. 나도 교정해야 되나?
미간, 뭐 눈으로 낸다, 이제 앞니에 붙인다 이거의 공통점이 뭐예요?
음. 아 면상을 쓴다.
그쵸?
예.
면상이 어디에 있어요?
면상은 아 그렇죠.
앞에 있죠. 네, 소리를 앞으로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근데 그럼 뒤로 이건 뭐예요? 성악하시는 분들은 빈체로 빈체 이렇게 하잖아요.
그 성악은 아무래도 받쳐주는 소리의 크기가 아 그런 식으로
몸을 쓰니까 아 음, 사실 제 성가대 하면 그런 분들이 거예요. 어.
내려가지 못하게부터 할게요.
아 네. 어, 뭐 앞을 써야 되겠다. 희망망도 내려가지 못하게 어디지? 나는 널 보내 이 모양 나 어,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어.
아, 저, 자, 너무 그러면 아, 그 발성 다 신경 쓰지 말고 제일 편하게 불러볼게요.
네. 네. 가시처럼 깊게 박힌 기억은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모르고까지 힘줘야 되니까 아파도 다시 아
아, 네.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다시 해볼게요.
아니 잠깐만요. 왜 안 붙지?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아 죄송해요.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배에 딱 힘주고 바른 자세
아, 네, 배. 어, 짜장면 먹어서. 아파도 아파도 음 그러니까 노래가 안 되면 이게 노래 안 되는 사람만 아는 그 어떻게든 해보고 싶어서 뭘 해요.
도 이렇게 뭔가 네.
근데 사실 그게 더 안 좋은 거죠.
아, 그쵸. 근데 노래는 무조건 많이 하면 늘어요.
와우!
네. 그러니까 될 때까지, 될 때까지 할게요.
오케이 오늘부터 하루에 4시간씩 네 아파도 아픈 줄 모르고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 어, 나를 괴롭히는데 아, 이게 꺾이지?
음정. 오, 좋아요.
어 근데 좀 나아진 것 같아요. 박수? 너무 좋아요.
네.
왜냐면은 솔직히 저도 소크라테스가 그런 말을 했잖아요. 지 자신을 알라.
아, 소크라테.
사실 아마추어 그런 거라 제가 <laughs> 노래에 욕심이 있다 보니까 그렇게 막 하고 싶어서 그렇게 된 건데.
음, 음. 그, 혹시 녹음 해본 적 있으세요?
네. 녹음은 맨날 하죠.
네. 아, 정말요?
네, 네.
뭘로 녹음하세요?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는 안 하고요.
네. 마이크로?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그 노래방 가면은 즉석에서 녹음을 하고 바로 들을 수가 있어요.
아, 노래방 말고 여기서 녹음을 해보고 들어볼게요.
네. 아, 아 당연하죠.
녹음해도 되나요?
Of course.
네.
Wow. 네.
1절만 뭔가 진짜 노래하는 거라고 생각하면서 무대라고 생각하면서 네네.
네. 네. 음정 생각할게. 쌤이 가르쳐 주신 거 오늘 배워야 되니까.
시작.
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눈부시게 웃는 사람들 나의 헤어짐을 모르는 세상은 슬프도록 그대로인데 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에 내 알을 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애써도 나를 괴롭 아 죄송합니다. 나를 괴롭 아 죄송합니다. 나를 괴롭 아 죄송합니다. 나를 <laughs> 아이씨, 짜증나. 나를 괴롭히는데 아 죄송해요. 아 좀 되는 것 같은데 아 좀 아, 제가 흥분했어요. 노래가 오랜만에 잘 되니까.
처, 처음보다는 너무 좋아요.
아 저, 저 살면서 노래 이렇게 불러본 적 처음이에요.
처음보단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좋고, 네, 그럼요.
진짜요? 사실 아, 아.
진심이에요. 이 잠깐 한 20분 한 건데 너무 큰.
그래도 재, 재능이 있죠. 섹시한 건 맞죠?
자, 가볼게요.
너 없는 지금도 눈부신 하늘과 제발 가라고 아주 가라고 잘하는데? 저 이렇게 불러본 적이 없어서. 나를 괴롭 이거 죄송합니다를 더 많이 하네요.
왜 이렇게 죄송하죠?
어떠, 어떠세요?
근데 사람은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잖아요. 가난한 사람이 사소한 거에 감사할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약간 그런 기분이에요. 제가 노래를 좋아하지만 많이 잘 부르지 못한다는 걸 알았는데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는 게 너무 행복해요.
아, 음, 네. 맞아요.
네.
나아지고 있어요.
네. 근데 선생님은 점점 병이 드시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죄송해요.
아니요, 아니요. 너무 괜찮아지고 있고, 음정도 훨씬 좋아지고 있고, 이게 들어줄 사람이 없어서 그러는 거지,
아, 네. 네. 아, 많이 들어줬는데, 애들이. 아, 애들 진짜 안 들었나 보다. 들어주는 척 하면서. 내가 좋은 친구인 줄 알았는데, 너네들은 정말 난 베스트 프렌드인 줄 알았어. 두동탁! 그래도 들어준 것만으로도 너넨 베스트 프렌드다.
듣고 이제 다른 얘기는 없었어요.
사실 어떤 애가 권유한 거예요. 나가보라고.
아, 치, 친한 사이예요?
네. 아, 베프예요. 아, 그리고 Nothing Better 같은 것도 하고 싶은데. 네.
아, Nothing better.
네. 정엽 좋아하세요?
좋아하죠.
어.
네, Nothing better.
선생님, 그러면은,
아 근데 오디션 가서 뭐 부르려고?
어?
오디션 가서 뭐 부를 거야?
뭘, 어,
솔직히 오디션이 뭐 문제겠어. 1등 상금이 400이긴 한데.
오.
아, 제가 나갈까요?
아, 그래? 저로 변장을 하세요. 이름을 권화평이라고 하시고. 나가세요. 화평이라는 여자 이름 입을 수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